벌써부터 시작되는데 잘 이겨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Go there outside? Okay.
Where you from?
Korea.
Korea.
Uh-huh.
What's your name hotel?
Name of hotel? 그래도 경찰분이 항상 이렇게 도와줘.
ماشي يا مدير، ماشي.
This is my hotel. Back, back, back.
اه، موفنبيك.
Yes.
Okay.
Taxi. Taxi how much?
Yes. 15.
15. 15?
Yes.
1 5?
Yes.
Really? Yeah, taxi. Here. 나 이제 알아 이거. Wait a minute, wait a minute. Here how much?
One minute. How much people with you?
Me, only one.
Only one?
How much?
70 pound.
70?
Yeah.
17?
70, 70.
70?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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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70. How much you need?
The police said 15. The police said.
Where is this? 12 جنيه. طب انت ما تعرفش المكان؟
انت بتزعق ليه؟ بتجيب زعق ليه؟
ما بزعق معانا بس.
Yes, around here, my hostel.
Please 50 pound. Okay؟
50?
اه.
50?
اه.
Really?
Okay.
아니 이렇게까지 화내는 거 보니까 진짜 많이 억울했나봐.
يا عمك شكري ده.
경찰한테 따지러 가다니. Brother, brother, brother back.
Yeah. Yeah, here.
Uh-huh. Okay, let's go.
Where are you from?
Korea.
Korea.
그 경찰관이랑 저랑 서로 15와 50의 그 사이에서 헷갈려서 이런 사태가 일어난 걸 수도 있으니까 뭐 인정합니다. 이 정도까지는. 제가 좀 더 확실히 물어봤었어야 되는데 뭐 여튼 다른 경찰관도 강력하게 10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오케이, 인정. Bye bye, brother. 기사님 약간 좀 삐지셨는데? <laughs> 와, 저렇게 삐질 정도면 나 진짜 좀 정직하게 온 거 맞는데? 아, 근데 저 정도 되니까 약간 미안한데? <laughs> 내가 진짜 잘못 들은 걸 수도 있잖아. 아니 근데 나 진짜 분명히 15으로 들었단 말이야. 그 경찰 아저씨가 잘못 말한 거야. 책임 전가하기. 여튼 여기가 숙소긴 한데 도미토리 치고는 되게 이쁘다. 일단 여기서 제일 쌉니다. 얼마였지 하루에? 얼마 정도였더라? 아, 하루에 한 6,500원 정도 합니다. Hello. Yes, yes, شكرا, شكرا. Nile, see the line. Yes, 떼. <laughs> 딱딱. <laughs> 오케이, شكرا. 다들 착하셔. 와, 카이로에서도 제대로 본 적이 없는데 와, 여기 와갖고 제대로 보네. 좀 더 내려가 볼까? 지금 짐도 안 풀고 지금 나일강에 혹해서 내려가고 있어. 와, 근데 물이 진짜 왜 이렇게 맑지? 너무 맑은데? 오, 지금 육안으로 갈릴레 호수보다 더 맑은 느낌입니다. 와, 낭만 개쩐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크루즈 투어 같은 걸 하는 거구나. 와, 진짜 시원하긴 하다. 짠맛이 없어. 강 맞아. 야이씨, 살면서 나일강 물도 먹어보고 성공했다 이씨. Your boat?
오, 오, rich, rich, many, many money야. <laughs> Flex. 야, 한 시간에 200파운드면 한 13,000원 정도 하네. 낭만 있어. 또 누구 왔어? 250? 이 사람은 더 비싼데? 오케이. Bye bye. Bye bye. 일단 기차는 나쁘진 않은데 보호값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tourist를 약간 보호해주는 값. 솔직히 누워서 오나 앉아서 오나 똑같을 것 같아. 왜냐면 기차가 너무 흔들려요. 그리고 소리도 시끄럽고 이게 noise cancel을 뚫고 들어와. 그래서 약간 뭐 그렇게 막 뭐 안락함이 있다라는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10달러, 20달러만 좀 더 쌌어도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여튼 기차는 뭐 그랬습니다. 뭐 다 있어요. 뭐 괜찮은 것도 다 있고. 이제 여기서 아부심벨을 갈 수 있는 방법이 그냥 개인 버스를 타고 가나? 혹은 여기서 투어를 신청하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알아보니까 투어가 한 400파운드 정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냥 개인으로 가는 거는 버스가 한 80파운드인가 막 약간 요 정도 하는데 여기서 또 갔다가 또 거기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막 이러면 이게 잘못 호구 잡히면 400보다 더 나올 것 같으니까 오늘 하루 정도는 여기서 생각을 해보고 내일 아침까지 결정해서 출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여기서 하루 신나게 쉬어야지.
Yes. What's your name?
아들 드라이버 Kim.
Kim, yes, good, welcome. Yeah.
Oh, can I sit here? Is it okay?
Yeah.
지금 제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냥 이렇게 혼자서 가는 게 다 해서 한 200파운드 정도 되는데 어라? 꺼져버렸네. 저희 호스텔 주인이 150 정도에 준다고 하더라고요. 150파운드면 10,000원 정도 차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투어로 가기로 했습니다. 아, 힘들어. 여기는 무슨 휴게소 같은데, 아, 일단 관광객들이 진짜 많이 보이네요. 야, 이거 그냥 사막인데? 아니, 사하라 사막 안 가도 되겠어. 이거 봐봐. 와, 근데 뭔가 앨범 커버로 쓰면 겁나 멋있을 것 같아. 제가 한 절반 정도 온 것 같은데, 진짜 허리가 너무 부러질 것 같아요. 이 4시간 거리긴 한데 이거 진짜 생각해보면 서울에서 거의 부산 가는 거잖아. 근데 그거를 완전 미니 승합차로 가고 있어. 그나마 도로가 포장이어서 다행이지, 포장이었으면 진짜 중간에 돌아왔다. 오, 파는 거는 뭐 별거 없구나. 그냥 물이나 과자 정도? 뭐 딱히 뭐 별다른 건 없어 보입니다. 땡기진 않는다. 네, 엄청 귀여워. 안녕.
약간 우리 집 고양이랑 종이 같은 것 같은데? 아, 근데 너무 털이 텁텁한데? 와, 뭐 여튼 살다 살다 이집트 휴게소도 다 와보고. Thank you. 어디로 가야 되지? 그냥 저분들 따라가면 되나? 와, 크기 뭐야? 무슨 산 하나가 있어. 와, 앞에 얼마나 크려고. 와, 진짜 너무 기대된다. 275파운드? 또 오른 것 같기도 하고. 야, local 쩐다. Local 2파운드 밖에 안 내.
Okay, give me only one. I give you two ticket student.
뭐지? 나 학생으로 받아.
Okay, this student price.
오케이, شكرا. 이럴 땐 또 여름 외모가 장점이 되네. 와, 아, 진짜 왔구나. 그리고 크기가 완전 크다. 또 저의 짤막한 지식으로는 파라오 중에 이제 저희한테 가장 유명한 람세스 2세가 만든 거랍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4명의 사람들 있잖아요? 그게 다 람세스래요. 와, 근데 진짜 미라2랑 똑같다. 와, 그 영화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게 나온 장면은 둘째치고 무슨 음악이 나왔는지도 다 기억해요. 이게 미라2에서 그 꼬맹이가 그 다음 가는 장소를 계속 그 오코넬 가족한테 알려주거든요. 그때 잠깐 나와요. 한 10초도 안 나오는 것 같은데? 그때 나왔던 음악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근데 그 장면 하나가 저를 여기까지 오게 만든 것 같습니다. 미라도 대단하고 이 아부심벨도 대단하고 나도 대단한 것 같아. <laughs> 여기까지 왔어, 그거 하나 때문에. 이게 원래는 이런 식으로 모래에 갇혀 있었답니다. 근데 이 댐 때문에 이 물들이 서서히 올라오면서 여기가 이제 갇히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 유네스코가 이걸 토막 내가지고 뒤로 다 밀었다고 하는데 자세히 보면 이렇게 토막 낸 흔적도 있습니다. 아, 이 안에도 뭐 보통 멋있는 게 아닌데? 오, 이거는 그 이집트 왕자에서 본 것 같은 느낌인데? 제가 역사는 잘 몰라가지고 어떤 전투를 표현한 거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와, 근데 이 벽화가 엄청 큰데? 예, 이렇게 뒤에서 보면 좀 더 확실하네요. 저기 계시는 사람 크기하고 저 벽화 크기가 이렇게 딱 보면 확연히 딱 이렇게 드러나네요. 여기가 이제 옆에 또 작은 이렇게 신전이 있는데 저기만큼 멋있다라는 느낌은 안 들지만 그래도 보통 크기가 아니네. 여기는 람세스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여성용 거상도 있네요. 난 솔직히 저게 더 좋아. 이 나일강도 보통 이쁜 게 아니네. 이게 제가 구글 이미지로 봤을 때는 여기가 펜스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낮아지는 이런 지형이었는데 이게 어느새 펜스가 생겼나 봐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저쪽으로 쭉 가면 아프리카 수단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야, 아부심벨이 이집트 완전 끝 남쪽에 있습니다. 여튼 여기서 산책 좀 하다가 아부심벨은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bye. 여튼 아부심벨 투어가 다 끝났습니다. 그래도 좀 저렴한 가격으로 잘 갔다 온 것 같아요. 투어로 가길 정말 잘했습니다. 이거를 만약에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버스로 갔으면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요. 성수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비성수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너무 덥고 그 다음에 말도 안 돼요. 여튼 예, 가격도 비싸고.
Why don't
Sorry, I'm working. I'm working. 그래서 뭐 여튼 350파운드면 진짜 잘한 것 같습니다.
can you go 20 pounds?
لا شكرا. 여기가 피라미드보다 더 빡센 것 같은데?
I don't need.
계속 오는데?
I bought that.
Sir, I'm working. Okay? I'm shooting video.
Yes, okay.
Okay?
Okay. لا.
이제 여기를 뒤로 한 채 다시 카이로로 가야겠습니다. 저는 홀로 여행하는 마르코 홀로였고요. 여기 이집트 아스완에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